이미 많은 닌텐도 스위치 투 액세서리를 소개했지만 강추템만 모아달라는 의견이 있어 소개해보는데, 첫 번째는 또 소개하는 또 그립, 아니 네오그립과 맥스캐리 파우치 세트, 손 크기에 따라 교체할 수 있는 세 쌍의 추가 그립, 독사용도 가능하고 스크래치보다 발열에 민감한 사람에게 거의 뚫린 구조라는 점도 좋고 이름처럼 그립감이 진짜 좋아 초강추. 파우치도 디자인 좋고 튼튼하고 네오그립 장착하고도 수납 가능, 아래 넉넉한 액세서리 수납부도 있어 꼭 함께 구매하길 추천. 다음은 인존버즈인데 동글 사용하면 latency가 거의 없는 무선 이어폰으로 스위치투는 위쪽에도 C타입 포트가 생겨 들고 할 때는 당연하고 독모드에서도 사용 가능, 주변 소리 듣기와 노이즈 캔슬링 수준도 아주 좋고 스위치 게임할 때 음질도 좋은 편이고 다른 기기에도 사용 가능해 여기에 하나 딱 들고 다니면 아주 좋고. 다음은 너무 잘 만든 서드 파티 컨트롤러가 많은 요즘 프로콘투를 살까 말까 고민 많을 텐데 개인적으로 구매 강추하는데 책장 넘기는 소리보다도 작은 정숙함에 많이 부드러워진 아날로그 스틱, 에이치디 진동과 게임챗 버튼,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은 유일한 스위치 깨우기도 있어 아주 강추한다. 터보만 좀 있었으면. 벌써 많은 액세서리 사용해봤지만 요것들이 매일매일 찐으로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로 한 번쯤 질러보길 바라는 추천템들이다. 자세한 스펙이나 구매는 영상 안에 링크 확인 부탁하고, 그럼 난 또 뭘 살지 뒤져봐야겠다.